오늘 누가복음 1장 49절로 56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내게 행하신 큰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인사할게요. 옆 사람과 인사하시고 앞뒷 사람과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인사하실 때 지난 한 주간 동안 평안하십니까? 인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평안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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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대선이 끝났습니다. 선거 전에는 우위를 점치기가 정말 힘든 박빙이었지만 개표의 결과 얼마 가지 않아 트럼프의 승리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은 트럼프가 미국 제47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미국은 열광했고 세계는 긴장했습니다. 이제는 이제 선거가 지난 일이니까 우리가 한번 돌이켜 본다라고 한다면 세계의 모든 것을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께서 과연 미국의 대통령 선거에 하나님 당신의 뜻이 없었겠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 선거 유세 기간에 지난 7월이었죠. 암살 시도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 후 8월 달에 그 아들 장남이죠. 지금 이제 그 47대 대통령의 가장 실세라고 불리우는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이 양반이 이제 한국을 방문했었죠. 그래서 그 8월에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간증을 했었는데 그때 그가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아버지가 연설 때는 앞에 있는 청중들만을 향해서 이렇게 거의 다 봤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저격이 있던 그 순간 전광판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보지 않았던. 그 순간 이제 딱 돌아가 보는 순간 이제 저격이 됐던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버지가 암살 시도를 당하던 그때 하나님의 손이 아버지를 만지셨다고 믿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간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만지셨다. 하나님의 그 손이 아버지를 만지셨다. 라는 거죠. 사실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그의 말을 들으면 그 가까운 거리에서 당연히 그 저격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만지셨다. 하나님의 손이.
사실 그 이후로 이제 대통령 선거 결과 이제 승리를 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모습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져요. 하나님께서 트럼프에게 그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라고 했을 때에 세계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는 모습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행하신 큰일, 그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도 우리 안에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바라봐요. 그 현실에서 바라볼 수 없었다라고 한다면 지나간 시간을 통하여서 바라봤을 때, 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이라는 사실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즐비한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그러니까 마리아가 자기에게 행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모습 속에서 내게 행하신 큰 일, 곧 마리아 자신이 고백하는 그 일이 과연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좀 본문을 통해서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여러분, 내게 행하신 큰 일 무엇이었을까요? 한번 따라서 합니다. 구별되게 행하셨습니다.
구별되게 행하셨습니다.
예, 여러분 49절 하반절 말씀 보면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라고 얘기합니다. 무엇이 거룩하시다? 그 이름이 거룩하시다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여기에서 물론 그 49절 초반에 있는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제가 이제 이걸 제목으로 잡았지만 사실 여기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그 주체를 밝히고 있지만, 사실 그 다음에 나오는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라는 이 말은 더 확실한 모습으로 누가 한 일인가를 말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과연 이 크신 일을 누가 행하셨느냐라고 했을 때에 그 행한 주체를 더 명확하게 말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라고 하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거룩하다는 의미는 뭐예요? 구별되는 것. 마리아가 주의 이름이 거룩하시다라는 고백은요, 자신에게 일어난 일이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지금 자기에게 일어난 이 큰 일은 세상에서는 절대 도저히 어떠한 모습으로도 일어날 수 없는 것을 곧 뭐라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그 누구도 행하실 수 없는 일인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곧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닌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구별된 일이라는 것을. 그래서 하나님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라는 것을 통하여서 지금 나에게 일어난 그 일은 하나님께서 구별하셔서 이 세상에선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 당신이 구별하여 내게 행하셨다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일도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아니면 정말 도저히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될 수 없는 부분들을 하나님은 이끌어 가셔요. 근데 그것도 보면은 사실 우리의 가장 힘이 들고 어려울 그 시기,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무엇도 할 수 없는 그 시기, 바로 그때가 뭐예요? 하나님 당신이 일하는 시기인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은 상황을 통해서 체험하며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저희를 먼저 구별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거기에서 우리를 구별하신 거예요. 하나님, 당신이 거룩한 모습과 같이 우리는 아무런 의의가 없지만 우리를 거룩한 자로 부르시기 위한, 구별하기 위한 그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에서 우리를 구별하심을 통하여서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까 우리도 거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나타내 보이시니 우리도 구별된 모습으로 삶을 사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이러할 때에 우리가 주의 이름을 거룩하다라고 마리아와 같이 고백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마리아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구별된 일들에 놀라며 감격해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되어지죠. 사실 마리아 자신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었죠. 그렇죠? 하지만 구별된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신을 덮으신 것을 감사하면서 그 이름을 거룩하다 하시며 찬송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바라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바로 이 모습, 거룩하게 구별해 주신 당신의 이름과도 같이 우리를 그렇게 선택해 주신, 구별하여 선택해 주신 그 거룩한 이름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그 은혜에 날마다 감격하며 살아가는 것이 세상에서 구별된 우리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마리아가 고백하는 내게 행하신 큰 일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 여러분, 능하신 이가 내게 행하신 큰 일이 무엇일까요? 한 번 더 따라서 합니다. 긍휼을 보이셨습니다.
긍휼을 보이셨습니다.
예, 50절 말씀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에 이르는도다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인간에게 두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그것은 다름이 아니죠. 죽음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실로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두려운 것은요, 죽음 자체가 아니라 그 죽음의 주관자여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올바른 모습이에요. 곧 죽음이 나에게 그냥 홀연히 다가오는 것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 죽음 자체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인간의 죽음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로 말미암아 오는 겁니까? 하나님의 부름으로 말미암아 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곧 생명의 주관자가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주관자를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 올바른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사람들은 그 죽음 자체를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매우 잘못된 죽음에 관한 모습이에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죽음이 두렵습니까? 안 두렵습니까? 두렵지 않아요. 죽음은 전혀 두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왜? 이미 우리는 해결되었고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생명의 주인, 그분을 두려워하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아멘.
여러분, 아까 말씀 서두에 미 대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세계가 신경을 곤두세우는 것이 트럼프입니다. 왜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이 누가 되는 것에 대하여서 세계가 그렇게 관심을 가질까요? 모든 나라에서. 다른 것 아니죠. 미국이 21세기의 패권국이기 때문에 그래요. 가장 강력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그 나라의 수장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세계 정세는 너무나 확연하게 바뀌기 때문에 그 흐름조차도 다 바꿔놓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트럼프라는 사람은 그 자신의 주장이 너무나 확고하고 그것만 보고 가는 사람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대통령의 권한을 매우 주관적으로 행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것에 대하여서 매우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생명의 주인 되신다는 사실에 대하여서 항상 뭐예요? 나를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대하여서 늘 인식하며 긴장하며 사는 것이 우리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럴 때 사실 인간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죽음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는 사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모습 속에서 마리아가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자신에게 보이신 하나님의 긍휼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마리아가 남자를 모르는 자기가 아이를 뵌 그 두려움보다 무엇이 더 두려운 거였어요? 하나님이 두려운 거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신 그 모습이 드러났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전부였던 자신에게, 하나님만을 두려워했던 그 마리아에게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셨는데 자기에게뿐만 아니라 대대에 이르게 하셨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많은 것에 대한 제약을 받고 두려운 것이 밀려올 때가 있어요. 하지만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 이 믿음 하나만 있으면요, 그 어떤 것도 문제는 사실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데, 하나님이 나를 기뻐 보시는 때에 그 무엇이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긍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두려움, 그것이 대상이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땅에서의 평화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곧 마리아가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중심 가운데 긍휼을 입히셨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큰 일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전능하신 그 능하신 이가 내게 행하신 큰 일이 뭐라고 말합니까? 한 번 더 따라서 합니다. 마음의 생각을 낮추셨습니다.
마음의 생각을 낮추셨습니다.
예, 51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예. 가을이죠. 이제 이미 입동이 지났습니다만 일본은 아직 가을이 오지도 않았어요. 단풍이 하나도 들지 않았어요. 그렇죠? 가을입니다. 여러분, 높아지는 것은 가을 하늘만이 아니에요. 가을 하늘 매우 높죠? 근데 가을이 되면 하늘이 높아지는데 가을 하늘만 높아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가을 하늘 이상 더 높아만 가는 것이 우리 마음의 생각이에요. 사람의 생각이 왜 높아질까요? 사람의 생각은 왜 자꾸 자꾸 높아지기만 할까요? 그 이유는 자신의 마음이 가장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마음이 가장 높은 것이 있다 보니까 내 생각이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것입니다. 마치 시날 평지를 만난 사람들이 그곳에서 자신의 이름을 내자라고 모의하고 바벨탑을 싼 것과 같이 인생들은 항상 그 마음이 높아만 져가는 것입니다. 곧 여러분, 하지만 인생은 시날 평지를 만난 인생들만, 인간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어느 시대나 그러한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에 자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복싱 좋아하세요? 여성들은 권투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남성들은 권투 좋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때 헤비급 전 세계를 풍미했던 사람이 있죠. 마이크 타이슨. 이름은 들어보셨나요? 타이슨. 야, 이 권사님이 아니면 다 아는 거예요. 야, 어떻게 타이슨을 아시네? 그 사람이 매우 유명한 말을 하나 남겼어요. 권투 선수잖아요. 뭐 어록 제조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가 남긴 한마디가 굉장히 꽤 유명해요. 뭐냐면 누구든지 그럴듯한 계획은 다 가지고 있다. 누구든지 그럴듯한 계획은 다 가지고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laughs> 재밌죠? 근데 그 사람, 그 타이슨 입장, 그 세계를 호령했던 타이슨 입장에서는 그 말 할만해. 그렇죠? 내가 타이슨을 막 상대가 그럴 거 아니에요. 타이슨 막 치솟아 올라가니까 그 영상을 보고 얼마나 노력하고 생각하고 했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싸워야지 하는 그런 계획들을 다 갖고 있었겠죠. 근데 그건 언제까지다? 처맞기 전까지. 처맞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이 말은 여러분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더 강한 상대를 만나야만 자신의 한계를 알 수 있다는 말과 똑같아요.
아멘.
곧 하나님의 강한 팔로 보이시는 힘을 경험할 때에 인간은 낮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무한하신 그 팔의 힘, 그 능력을 맛보아야지만 인간은 겸손해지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인간은 자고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곧 하나님의 통제가 없는 인간은요, 혼자만의 교만으로 가득 찬 존재가 된다는 거지. 하나님의 통제가 없어봐요, 인간은 다 죽음의 길로 가는 겁니다. 자기가 하나님인 그 길로 다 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곧 사단이 유혹했던 그 자리를 아무런 꺼리낌 없이 가서 앉는 것이 하나님의 강한 힘을 경험하지 못한 인생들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길로 가지 않고 우리의 생각의 마음을 낮추고 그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강한 팔의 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다 흩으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마리아만큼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체험한 사람은 없죠. 남자를 갖지 못하는 처녀가 아이를 갖는 그 놀라움. 그러니 자연스럽게 그가 고백하는 말은 뭐였어요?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아니에요? 곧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낮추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내 안에 행하신 큰 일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그 큰 놀라운 일들을 날마다 발견해 내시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올려드리면서 하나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하나님만이 내 생명의 주인이시며 하나님만이 내 두려움의 대상인 것을 날마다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 되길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